이걸 한 번 띄 a research부터
자, 이십칠 문마중. 자, 마이크. 자, there is a very interesting hill on Jeju Island called 도깨비 Road. 자, 자, there is 무조건 나오면 있다. 있다. 매우 흥미로운 언덕이 어디에? 제주도에. 뭐라고 불려진?
도깨비.
도깨비 도로라고 불려진. 됐잖아. 자, 해.
에헤. 에헤헤.
모르는 건 내가 해줄게.
네.
시작.
만약 너가 주차한다면 너의 자동차를 그 언덕의 중앙에 주차한다면 그 차는 매우 느리게 올라갈 것이다.
어.
그 언덕을, 아, 경사를
경사로.
헤헤헤.
그 스스로.
어.
놀랍게도 한국은 오직 나라 있지 않다.
아, 유일한. The, the only.
아, 유,
헤헤헤.
빨리 써. 유일한. 유일한!
The only가 유일하니까.
어, 어, 유일한 나라가 아니다.
유일한 나라가 아니다. 이와 같은 언덕을 가지고 있는 언덕이 아니다.
아, 아.
어, 아, 유에스의 메리랜드에 이제 네가 해.
그곳엔 스푸크 언덕이라 불리는 게 있다. 만약 네가 언덕
아니, 자, 이렇게 앞에서 그냥 장소가 있다. 그 다음 이렇게 해. 꾸미는 거야.
아, 스푸크 힐이라 불리는.
그래.
만약 너가 주차한다면 너의 차를 그 언덕의 중앙에.
한 다음에 바닥에, 이, 어, 바닥이야.
바닥이에요? 아,
바- 이 언덕의 바닥에 너의 차, 너가 너의 차를 주차한다면 그 차는
굴러갈 것이다.
굴러, 굴러갈 것인데 위로 굴러갈 것이다.
위로 굴- 굴러갈 것이다. 하나의 어 제주 섬처럼. 어? 아, 그 제주 그저 도깨비 도로처럼?
자, 만약 너가 너의 차를 이 언덕 밑바닥에 주차하면 너의 차는 올라갈 것이다. 뭐처럼?
제주섬처럼?
자, 여기서 one이 뭘 받아? 이건 명사야. 제주도에 있는 차,
아,
car. 이건 앞에 있는 명사를 받아. 차처럼. 그 다음,
잠깐만요. 이거 써 있어.
레전드, 전설에 의하면,
전설에 의하면 이것은 어
where만 딱 도- 동그라미 있으면 곳이야. 곳이다.
많은
어.
그 남북 전쟁이 일어난 곳이다. 그 많은
시민전쟁의, 시민전쟁의 전투 중에 하나가, 하나가 take place, 발생한 곳입니다.
아
네.
많은 군인들이 여기서 죽었다.
어,
사람들은 믿는다. That 이하를 그 유령 군인들의 유령 믿는다.
군인, 군인, 군인들의 유령이 사람들이 믿는다.
그들의 아
That 이하를 한 다음에 주어 동사 찾잖아.
네.
찾았잖아. 그럼 뭐뭐라고 뭐뭐를로 마무리해야 돼. 사람들은 믿었다. That 이하를. 군인들의 신들이 그들의 차를 밀어 올렸다고. 언덕 위로.
아, 제가 up이 있으면 밀어 올리는 거예요?
Up이 위로잖아. Push는 밀고. 어, 이거 up이니까 위로 밀어 올렸다고. That is why. 그것이 이유다. 이렇게 해도 되고 그래서도 되고. 그 언덕이 뭐로 알려진 이유다?
그
Spook Hill이라고 알려진 이유입니다. 또는 그래서 그 언덕은 알려졌다. Spook Hill이라고. 그 다음
이게
어, 이 언덕은 해
이 언덕은 어, 매우 매우
haunted 유령, 유령이 있는 것일까?
유령이 있는 것일까?
유령이 출몰한 것일까? 그 다음
그 연구팀은 발, 아니 그 수행했다.
수행했다.
스푸크 힐을 어, 아,
아이씨, 여, 연구를 Spook Hill 에 관한.
연구를 스푸크 힐의 연구를
그 다음
그들이 그 좀
placed
놓았다.
놓았을 때 저 기계를 측정 장치를 언덕 위에
놓았을 때 측정 장치를 언덕 위에. 그 측정 장치는
그 측정 장치는 가, 가리켰다.
가리켰다. 아래쪽으로.
아래 그리고 그것은 의미한다. 이것이 내리막길이라고.
어 so 그래서
그래서 비록 그것이 오르막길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은 어, 정말로 내리막길이다.
내리막길이다.
어, 그래서 why 왜 그러면 그러면 왜 그다음 why 주어 why does 주어 동사원형.
그러면
그러면 주어도 이거 마찬가지로 의문문도 주어 찾아야 돼. 내리막길은 왜 뭐처럼 보일까?
오르막길처럼 보일까?
처럼 보일까?
과학자들은 말했다.
That 이하를 그것은 일종의
that 이하 착시현상이라고.
어, optical 광학, 눈, 시야 착각이라고. 그 착각은 발생한다.
그 착각은 야기한
어,
너가 볼 수 없기 때문에 지평선을 너가 있는 곳으로부터.
지평선을 뭐로부터? 너가 있는 곳으로부터. 또한 자, 그 둘러싸인 환경은 경치는
또한 그 둘러싸인 환경은 만든다. 그 언덕이 여기서부터 잘 모르겠네.
언덕이, 자, make 목적어 동사원형. 그 언덕을 뭐처럼, 이거 appear 다음에 to 나오면 뭐뭐처럼 보이다야. appear이 나타나다가 아니야. 만든다. 그 언덕을 뭐처럼 보이게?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래서 너가 생각한다, 생각할 때 너의 차가 올라간다고 생각할 때 이것은 정말
생각할 때, 올라간다고 생각할 때 그것은 실제로 내려가는 것이다.
어 going up to가 내려가는 거예요?
아니, going up이 올라가는 거지.
근데 아 going down.
빈칸이 내려가는
Next time, 다음번에 너가 이 어, ghost 언덕을 보는 다음번에 don't believe, 믿지 마라.
현지 선수.
지역, 현지 전설을 믿지 마라. There are no, 그러니까 없다. 귀신은 없다. 그것은 오직 광학적 착각이다. 시야의 착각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됐어?
네.
어. 어디를 하냐면 리뷰 테스트 풀고 그 다음에 오늘 십 장 이십팔, 이십구, 삼십 하면 되겠네.
냄새로 자기 짝을 찾는다. 냄새로 자기 짝을 찾는다.
이십팔, 이십구, 삼십.
진짜.
자, 시작. 이십팔, 이십구, 삼십까지 하는 거야. 자, 자, there is a saying. 어디가 해석이 안 되는 거야? 몇, 몇 번, 몇 번째 줄? 해석 안 되는, 어?
되는데
열세 번째. 요거?
자, there is saying. 자, 여기서 saying은 속담이라는 뜻이야. 속담이 있습니다. 자, that 어떤 속담이냐면 nature, 자연은 가장 잘 압니다. 라는 속담이 있다. This, 이것은 seem to be very true. 보인다, 사실처럼 보인다. When it comes to, 자, when it comes to ing, 뭐뭐에 관해서, 자, cleaning wastewater. 자, 뭐 쓰레기 물이니까 오물 정도 하면 되겠죠. 오물. 뭐 폐수. 폐수. 그 쓰레기를, 쓰레기물, 오물을 정화, 청소한다는 얘기는 오물을 정화하는 거에 관해서 이 말은 사, 아주 사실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자연이 가장 잘 알고 있다. 이 말은 오수, 더러운 물을 정화하는 데서, 정화하는 거에 관해서 사실입니다. 현대 장비는 그럼 뭐를 잘한다라는 거야, 자연이. 그렇지. 더러운 물을 정화를 잘한다는 거지. 그 얘기 하겠네. 현대 장비는, 장비, 뭐 하는데? 오수를 정화하는데 현대 장비는 아주 비쌉니다. 따라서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고 쉼표는 하기 위해서죠. 자, 돈을 절약하기 위해서 과학자들은 연구해 왔습니다. How, 어떻게 물이 정화되는지를 연구해 왔습니다. 자연 속에서. 특히 they, 그들은 have been looking at, 찾아왔습니다. 습지를, 습지를 차, 보았습니다. Look at, 습지를 봤습니다. 습지에서 식물들은, 자, release가 방출하다고 absorb는 흡수하다야. 신선한 산소를 방출할까 흡수할까? 방출하겠죠. 방출해서 어디 안으로? 물 안으로 방출합니다. 그리고 박테리아가 break down, 분해합니다. Some of, 몇몇의 pollutant, 오염 물질을 분해합니다. 뭐에 의해서? 그 박테리아를 먹음에 의해서. 다른 해로운 화학물질은 더해질까 제거될까? 해로운이니까 제거되겠지. 뭐 할 때? 그 물이 통과할 때, 흙을 통해서 그 물이 통과 지나갈 때 해로운 화학물질은 또 제거됩니다. 그러면 습지가 좋은 거네요.
Realizing this, 그러면 여기가 분사구문이지. 분사구문. 분사구문. 이것을 깨닫고서, 깨달았기 때문에, 때문에 많은 나라들은 making, 만들고 있습니다. 인공 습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오물을 자연적으로 청소하기 위해서. 이 습지는 정화할 수 있다. 오물을 뭐 없이도, 화학물질 없이도. 그리고 they, 자, 습지는 촉진한다, 공급한다.
공급하는
자연적인 집을 제공한다. 새들과 다른 동물에게. 많은 such, 그러한 man-made, 인간이 만든 습지는, 그러면 인공 습지죠. Are being built, 현재 진행 수동태니까 현재 지어지고 있는 중이다. 나라에서, 전세계. 자, 나라에서 전명, 전명. 그리고 뭐를 가지고? 뛰어난 결과를 가지고. 됐어?
네.
자, 뭐 이거 주제가 뭐야? 어? 뭐야?
삼 번?
인공습지가 물을 정화한다는 얘기지. 다 했잖아. 됐냐? 됐지?
네.
어. 뭐 이거 분사구문 바꾸면 이거 지우고 이거 지우고 동사 원형에 ing 붙이면 되니까 listening to the song 이렇게 하면 되죠. 아하하하하하하. 자, 요거
암기?
이게 몇이야?
단말기 이십팔.
단말기 단말기 이십팔 단어, 이십팔 단어. 좀 이따 얘기해줘.
민유다.
이십팔 단어 리뱅. 자, 됐죠? 어.
저희 복화네요.
뭐?
복화.
벌써 한 시야?
네.
하, 보가. 자, 그 다음에 단장. 단장은 기본이고, 보카는 몇이야?
사십육 해야 돼요.
사십육. 그러면 니네 리뱅이
삼십일부터
아까 이십 몇부터 했지?
이십팔부터 삼십 했어요.
이십팔부터 삼십. 니네는 빠진 애들은 리뱅 이십팔부터 삼십 해오세요.
헤헤헤. 저 듣기 없죠?
헤헤헤. 너네 듣기 안 했잖아.
어.
듣기 안 했잖아.
네.
토요일은 듣기 해야지.
어, 네, 듣기요?
듣기가 몇 회지? 듣기?
까먹었는데.
책 봐봐.
안 가졌어.
내 거도 그렇게
이게 그 내신 그거보다 싫어요, 진짜로.
뭐야?
내신 대비보다 이게 더 싫어요.
왜 그러냐, 왜 그러냐면, 이게 너네 고등학교 올라갈 때 너네가 아직 앞을 못 보잖아.
듣기가 더 싫어요, 진짜로. 네. 네.
고등학교라는 장막이 이렇게 쳐져 있기 때문에 모르는데, 고등학교 올라가기 전에 이걸 해놔야 그때 편해. 그냥 아, 선생님 말이 맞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실전 모의고사 구 회.
듣기 실전 구 회인데, 야, 이십 번까지 있지 그게.
네.
네.
구 회 다른 거 이거 십오 번부터 이십 번은 테스트야.
맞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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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 나머지 문제는 풀어야 된다.
네. 네.
거기서 틀린 거는 너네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물어볼 거고, 거기서 이건 공통이야.
오,
공통으로 내가 이걸 테스트를 본다는 얘기야, 이거는. 어?
오.
그렇지. 나머지는 너네가 그 이것만 해보면 안 되는 거야.
네.
자, 사진 찍고.
네, 제가 지겠습니다.
찍어서 올려.
네.
쌤 찍으면 안 돼.
자, 단어.